펜트하우스 가야 되세요 진짜.
근데 그거 인기 진짜 많더라.
아 인기 많은 데는 이유가 있어.
아 근데 저 스위트홈도 재밌대.
진짜 꿀잼.
스위트홈 진짜 재밌대.
진짜 꿀잼.
근데 저는 스위트홈 같은 게 더 좋아요. 뭔가 더 현실감 있는 거.
스위트홈이 뭔 현실감이 있어? 괴물이 나오는데.
그 현실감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젊은 사람들만 알게 있어요.
아 괴물이 나오는데 뭐?
선배님 나이 마음 많이 먹어가지고 모르는 거죠. 어떻게
근데 스위트홈이 20대가 많대요.
아,
그래요. 20대 감성이에요.
20대가 많대요.
내,
선배님은 늙어서 그걸 모르는 거예요.
내,
선배님!
지금 둘이 몇 살 차이?
늙어요.
몇 살 차이?
너 몇 살이야?
저 관세음보살이요.
아, 아 기운 빠져. 씨.
스물네 살.
야, 24살이야?
와, 24살?
내가 내가 서른셋이야 이제.
와, 9살 차이.
지금 서른세 살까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와, 진짜.
아, 결혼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선배님.
야, 아홉 살 차이 이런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야, 우리 학교 다닐 때 진짜 무서운 선배였는데, 살이면은, 근데 진짜 무서웠어요, 선배.
근데, 아니, 지금 왜 그래요?
기강 이런 거 원래 셌어, 이 형.
안 더우세요?
왜?
뭐 다 외투 입고 있는데 혼자만 외투 입고 있어, 늙어가지고.
이게 왜 늙어?
아니, 뭐, 몸이, 뭐, 몸이 쉰 거지, 이제.
우진이 좀 선 넘는디?
안 넘는데?
아, 아, 그만해, 그만해.
선이 없는데, 여기.
아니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에요.
아니, 선이 없는데 뭘 넘어요? 선이 있어야 넘죠.
틀린 말 안 한 거라고?
둘이는 몇 살 차이예요?
너 나 여덟 살이잖아. 여덟 살, 아홉 살이야. 근데 내가 스물네 살 때 넌 중학교 2학년이었다는 거야.
뭐가? 근데 선배님 이게 나이 무심 부리는 게 한국밖에 없대요. 외국에서는 존댓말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오늘 좀 오진 형이랑 경영이 선을 좀 넘는디?
선이 없다고요,
야, 너 오늘 너무 과하다고 생각 안 하냐?
생각 안 해요.
지금 웃기자고 한 말이야.
뭐 안 웃긴데요?
응?
왜 그래? 왜 그래, 선생님?
장난치는 게 아니야, 지금.
저 장난친 적 없어요.
그래, 나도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 네가 너무 지금 선을 넘는다고 생각 안 해?
네.
그럼 네가 지금 나한테 하는 짓이 당연하고 맞다고 생각해?
왜 그래요?
넌 아홉 살.
아니, 그니까 뭐 맞는, 맞는 거
장난치는 건데.
그 네 동생이 너한테 그렇게 해도 넌 납득 되고 그냥 넘어가도 되는 거야?
뭘 놔두고.
납득이 되냐고 새끼야!
동생이잖아.
아 지랄하지 말고 납득이 되냐고 지금 이 상황이 씨발 이 새끼 맨날 오냐오냐 해주니까 존나 개기네 진짜.
네, 풀어요.
넌, 아 너 안, 아, 당연히 안 돼서. 너 내보다 형 아니야?
네.
윗사람한테 개기고 지랄하면 네가 또 중간에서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그래요?
민규 선배 아닌가요?
다 같이 웃는 분위기에서 그런
이건 사람 인성 문제가 아니야? 발이
아 뭐야 아니 장난치는 거예요 뭐예요 진짜로.
아 진짜야.
아니, 뭐, 아니, 모르겠어요.
아니
야
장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아니, 뭐, 뭐, 지금 분위기가 뭐, 선생님 또 분위기.
왜 장난치는, 장난치.
장난 아니야 진짜 지금 진짜라는 말이라고 지금 니네 둘한테 네가 씨발 이 모양이니까 지금 얘네들 이짤 떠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
적당히 해. 너 뭐하는 새끼인데 지금 맨 막내 새끼들이 지금 뭐 이러냐? 이게 중간 아니야?
그러니까 분위기가 저희가.
내가 니들 분위기 맨날 계속 맞춰주고 하지 않냐? 오늘만 이런 게 아니라 잘 맞춰주자. 근데 오늘 너무 선 넘는 것 같아서 내가 지금 하는 말이야.
얘네들도 평소에 선배님이랑 이렇게 잘 놀고 하니까.
잘 놀면 씨발 알아서 거기서 끝나지 왜 선을 넘냐고 계속 지금. 나 뭐 씨발 사람 아니야? 나 화 못 내니? 어?
죄송합니다.
뭐하는 새끼들이야 씨발 진짜. 봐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야. 너 씨발 나랑 몇 살 차이인데 맨날 어? 선 넘으려고 하고. 네 해병대라며. 해병대 씨발 그따위로 가르치냐? 넌 뭔데?
저 육군입니다.
누가 지금 육군이가 올라왔냐 씨발.
아 아니.
선생님, 근데 저 다 좋은데, 해종대는 욕하지 마십시오.
저는 욕해도 되는데 선배님 욕할게요.
그러면 안 되는 거냐?
아 선배님 근데 저도 장난치는 거 아닌데 저희가 이렇게 장난치는 것도 그냥 저희 평소에 하는 거잖아요. 선배님 평소에 저희 자고 있을 때나 뭐 새벽에나 아니면 그냥 밥 먹고 있을 때나 맨날 쳐들어와가지고 장난치시면서 왜 저희가 이렇게 뭐 할 때만 이렇게 화내시는지.
그러니까 뭐 저도 말 나온 김에 하자면 얘 최근에 얘한테 불화살도 쏘고.
그러니까 불안해서 일어난 거거든요. 근데 제가 해병이어가지고 지금 몸이 불똥이라 안 뜨거웠던 거지. 뭐 집에 와서 깨우고 뭐 욕해도 저는 뭐 다 받아줬는데 이렇게 갑자기 저희한테 뭐라 하시면은 저 곤란한 거예요.
아 맨날 받아주고 이런 거는 신경 안 쓰고 오늘 하루만 지랄한 것만 지금 뭐라는 거냐?
근데 받아주는 거 저희 다 받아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선배님 촬영한다고 저희 맨날 저희 집 와서 하는데 저희 비위 다 맞춰드리고 비위죠.
비위?
이거 아니, 따져보면 비위 맞죠.
아니 33살 먹고 그렇게 아양다는 거 받아주 후배가 받아주는데
다시 한 번 말해봐 뭐라고?
아니 맞잖아요. 저랑 뭐 진, 뭐 일국이나 진영이나 있어서 선배님 채널 돌아가는 거잖아요. 아니 근데 아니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선배님 지금 썸네일만 봐도 8개면 8개가 다 여기 집 썸네일이에요.
야 그럼 박민규 네 생각 한번 들어보자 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얘네 하는 말이 맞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처음에는 선 넘은 것 같았는데 동생들 얘기 들어보니까 장난치고 이것도 장난인 것 같아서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선배님도 어떻게 보면 동생들한테 장난을 치러 가시잖아요.
뭐라고? 근데
얘네들 입장에서는 친근하게 느껴서 오늘도 장난친 건데 선배님도 그건 좀 잘못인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잘나본 게 없다.
저는 근데 잘못 따지자면 6대 4예요. 저희가 4, 6, 6.
근데 얘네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것도 있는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네 말은 지금 33살 사람을 비위 다 맞춰주고 놀아주는 건데 이제 와서 한번 화내는 걸로 왜 지랄이냐 이 말이네?
지랄이는 아니고
선배님이 그러면 너네 영상을 도와준 적이 있어?
거의 저는 웬만하면 진짜 없죠. 그 선배님이 저희 촬영 부탁하실 때마다 저희 저는 당연히 흔쾌히 다 수락하죠. 저희 시간 있으면 저희 촬영도 안 하고 저 도와주고 그 정도로 저는 좋아하는 선배님인데 그래요.
이거는 님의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선 안 지키고 이런 게 좀 싫으시면은 선을 그어서 좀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뭐 너네 촬영할 때 돈 받아. 촬영 어.
안 받, 받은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럼 뭐 돈을 준다던가 아니면 뭘 사준다던가 이렇게 하면 얘네들도 일적인 관계로만 하면은 딱 예의 잘 지키고.
그래서 네 말이 좀 얘네들 그냥 비즈니스처럼 대해라?
그러니까 선배님이 그게 싫으시면은
저도 그냥 둘 중에 하나 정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선배님은 어떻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지금 나온 게 얼마 있죠, 영상?
영상을 확인해보고 정산을 받던가 해보자.
깔끔하게 해서 밤에
그냥 깔끔하고 너네도 대신 깍듯하게 하고 그럼 되는 거죠 선배님.
선배님 진짜 깍듯하게 예의 바르게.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너네들도 대신 돈 받고 예의 다 지키고 해.
야 진영 밤에 촬영한 거 몇 개 있거든. 야간 수당까지 다 해가지고 계산.
주말에는 그거 다 해야 된다.
아 맞아요.
주휴수당까지.
세금?
일적으로 선배님 그런 거 싫어하시잖아.
뭐 하는 거니 이게 지금? 누가 지금 이러자고 한 얘기가 아니잖아.
원래 보통, 보통 촬영 도와주러 가면 한 5만 원 받거든요. 지인이니까 한 60% 해가지고.
저 3만 원 더 받을게요.
저는 할인 안 해주는데. 저는 할인 그런 거는 좀.
야, 박민규.
예.
너는 지금 상황 봤을 때 이게 맞다고 생각하니? 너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
돈 받고 이것도 사실 애매한데 선배님이 그게 싫으시다고 하니까
뭐 사람 다 다른데 자기한테 강, 맞추지 마세요.
해봐. 아, 말해봐. 말해봐. 얼마 주면 되는데.
지금 정확히 27개가 있거든요.
얼마인데?
3만 원만 해도 10만 원이죠.
줄게. 그럼 너 앞으로 나한테 뭐 지랄 뭐 하지 마. 근데 내가 지금 있는 게 집에 없거든? 현금이? 뭐 10만 원씩 줄게. 내가 지금 있는 거. 내가 지금 있는 게 이게 있으니까 10만 원 받고 10만 원 가져가.
서로 그럼 깔끔하게 이제 형 동생이 아니고 일적으로
깔끔하게. 일단 나머지 금액은 나중에 청구해 주시고, 근데 5만 원 더 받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나머지 나, 나중에 준다고.
5만 원 받아야 돼요.
5만 원 왜 받아?
저도 5만 원 주세요.
촬영,
너는, 너는 왜 줘?
저 촬영 도와줬잖아요.
촬영했으니까.
촬영 도와주면 5만 원인 것 같은데 그거 주세요.
아니, 잠깐만. 여기 뒤에 카메라가 이렇게. 아니, 우리 의지가 없는 데거든? 이거 부족이 5만 원 더 주세요.
언제 알았냐?
아니, 처음부터 알았죠.
누가 말했어?
얘들아! 민기 대표가, 민기 대표 알려줬어요.
아, 됐고. 아, 됐고. 아, 그럼 됐고, 돈 줘, 씨.
아, 돈 왜 가져가요?
이 새끼네, 이거 왜 말하냐?
아니 재미없는 거 찍었지.
재밌었어. 아, 그거나 물어보자. 저기 좀 무서웠지?
아니요, 족박 같다.
아, 왜 말하냐고.
말 안 해서도 안 속아요, 선배님.
뭐 연기 통과목급이었어. 아. 자, 맛있게 드세요.
아, 뛰어다니네.
뭘 또 드디어 사 많이 샀는데. 자, 어쨌든 맛있게 드세요.
깜짝이 먹어, 먹어.
맛있게 드세요.